자, m은 일부터 삼까지, 그 다음에 n은 일부터 팔까지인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어, 다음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. 어, 이게 지금 삼 제곱근의 삼 제곱근의 n의 m 거듭제곱이죠. 이거를 좀 지수로 바꿔본다면 그 n의 삼분의 m 거듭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이것이 자연수가 되래, 이게. 음. 자, 자연수가 되려면 음, 어떻게 되면 됩니까? 요 요수가, 요수가 어, 정수가 오면 되는 거잖아. 정수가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m이 올 수 있는 거는 일, 이, 삼인데, 일, 이, 삼인데 이게 삼의 배수가 오면 돼. 이, 이 m에, 이 m이 삼 케이 꼴이 오면 된다. 어, 즉 삼이 오면 되겠죠. 삼이 오면은 여기가 일, 일 거듭제곱이 되는 거니까 어, 그 n은 어떤 수가 오더라도 자연수가 됩니다. 자, 그런 경우도 있고, 어, 여기는 분수 형태, 즉 삼분의 일이나 삼분의 이가 오더라도 이 밑에 있는 수가, 자, 세제곱수가 오면, 세제곱수가 오면 또 자연수가 될 수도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일이나 팔 같은 수가 오면, 어, 일이면은 이쪽에 뭐야 삼분의 일 승 그렇게 와도 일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. 그럼 자연수가 될 수가 있거든. 지금은 지금 이 m이 세 개밖에 없어. 어, 자연수 일부터 삼까지 자연수는 일, 이, 삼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 경우를 그냥 나눠서 써봅시다. 그래서 어, n에 m이 일일 때는 삼분의 일 거듭제곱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n의 삼분의 이 거듭제곱, 그 다음에 n의 삼분의 삼이면 일 되는 거야. 자, 요 경우에 즉 m이 이거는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 이렇게 어, 분류를 한 거예요. 자, 이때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음, 이 n은 지금 올 수 있는 숫자가 어떤 숫자예요? 일부터 팔까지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인데 이때 이게 세제곱수가 돼야 돼. 어, 세제곱수가 될 수 있다는 거는 일의 세제곱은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은 팔이거든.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인데 여기에 벗어나니까 안 되고, 즉 요 n이 될 수 있는 거는 어, 일하고 팔 두 가지가 있다 이거야. 두 가지. 자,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여기서도 세제곱수가 온다면 일이나 팔이 온다면 어, 이것이 또 자연수가 될 수 있겠죠. 음, 일이 온다면 일이 될 것이고, 팔이 온다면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게 어, 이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이니까 짝짝 이의 제곱 총 사가 되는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어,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는 어, 이 m이 삼이 될 텐데, m이 삼이 되면은 n의 일 거듭제곱이니까 여긴 다 온다. 다. 자, 일부터 팔까지 모두 다 옵니다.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는 m이 일일 때는 일 콤마 일과 일 콤마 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가 나타날 수 있고요. 그럼 여기도 두 개가 되는 거고, 여기는 m이 삼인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수가 일부터 삼, 팔까지 여덟 개가 오는 거예요. 여덟 개. 그래서 총 개수는 열두 개가 되겠죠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